오늘도 노래를 통해서 장의 주제를 기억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인용될 노래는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입니다. 그럼 먼저 장의 주제를 두 번에 걸쳐서 복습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그림들을 집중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바울의 위로, 고린도후서 이 장 바울의 근심, 고린도후서 삼 장 바울의 직분, 고린도후서 사 장 질그릇, 고린도후서 오 장 장막, 고린도후서 육 장 은혜, 고린도후서 칠 장 근심과 회개, 고린도후서 팔 장 연보와 구제, 고린도후서 구 장 연보와 은혜, 고린도후서 십 장 바울의 권위, 고린도후서 십일 장 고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육체의 가시, 고린도후서 십삼 장 방문과 경고. 그럼 이번에는 눈을 감으시고 소리내어 반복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바울의 위로, 이 장 바울의 근심, 삼 장 바울의 직분, 사 장 질그릇, 오 장 장막, 육 장 은혜, 칠 장 근심과 회개, 팔 장 연보와 구제, 구 장 연보와 은혜, 십 장 바울의 위로, 십일 장 고난, 십이 장 육체의 가시, 십삼 장 방문과 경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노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위로와 예수 안에서 바울의 근심과 하나님께 영광 바울의 직분으로서 (할렐루야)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았다네. 장막 안에서 은혜로 화목됐네. 근심과 회개로 성결함을 얻어 연보와 구제를 힘써 실천함으로써 (할렐루야) 연보를 통해 우리 은혜 입자 거짓 사도에 미혹 당치 말며 고난 중에서 주님 바라보라. 육체의 가시로 하나님의 뜻 헤아려서 (할렐루야) 방문경고로 권능 증인 되라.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뵐 때까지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